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일 비티에스 지민과 정국이 드디어 전역했습니다. 연천 현장에는 수백 명이 아미와 백여 명이 취재진이 몰렸고 지민 정국은 거수경례와 함께 건결을 외치며 전역을 신고했죠. 브라질, 포르투갈, 중국 팬들까지 이 순간을 기다렸다며 감격했습니다. 지민은 기다려줘서 고맙다. 이제 우리가 그려온 그림을 보여줄게요 라며 복귀를 예고했고 정국은 카메라 앞 민망하다며 함께 고생한 동기들과 간부님들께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. 현장엔 보랏빛 귀환 현수막부터 정국 전역 축하의 애드벌룬까지 등장하며 콘서트장 분위기, 그리고 오는 십삼, 십사 일 비티에스 페스타가 예정돼 있어 지민 정국의 무대 복귀, 깜짝 등장도 기대를 모으고 있죠. 이제 슈가만 유월 이십일 일 소집 해제하면 비티에스는 전원 군복무 완료, 완전체 활동 정말 코앞입니다.